할렐루야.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면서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육십칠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이백육십칠 장 주의 확실한 약속의 말씀 듣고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백육십칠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의 확실한 약속의 말씀 듣고 주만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나의 갈 길이 험하고 위험하나 항상 예수의 도우심 믿고 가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주의 보좌에 천사들 둘러서서 우리 구주를 높이어 찬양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예언자들과 왕들도 반열대로 황금길 따라 나와 찬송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우리 모두 다 그 반열 뒤따르며 함께 즐거운 찬송을 부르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열왕기하 이십이 장 십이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이십이 장 십이 절에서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열왕기하 이십이 장 십이 절부터 이십 절 말씀, 십이 절 말씀 제가 먼저 읽습니다. 왕이 제사장 hil기야와 사반의 아들 아히감과 미가야의 아들 악볼과 서기관 사반과 왕의 시종 아사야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가서 나와 백성과 온 유다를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묻고 우리 조상들이 이 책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여 이 책에 우리를 위하여
이 책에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모든 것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내리신 진노가. 이에 제사장 hil기야와 또 아히감과 악볼과 사반과 아사야가 여선지 훌다에게로 나아가니 그는 할하스의 손자 디과의 아들로서 예복을 주관하는 살룸의 아내라. 예루살렘 둘째 구역에 거주하였더라. 그들이 그와 더불어 말하매,
훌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너희는 너희를 내게 보낸 사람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재앙을 내리되 곧 유다 왕이 읽은 책의 모든 말대로 하리니,
이는 이 백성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에게 경배하며 그들의 모든 행위로 나를 분노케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이 이곳을 향하여 너희 진노가 그치지 아니하리라.
너희를 보내 여호와께 묻게 한 유다 왕에게는 너희가 이렇게 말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들은 말들에 대하여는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대하여 진노가 되고 저주가 되리라 한 말을 내가 듣고 마음이 뜨거워져서 여호와 곧 내 앞에서 경계하여 슬쩍 통곡하였으므로
통곡하였으므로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우리 이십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보라, 내가 너로 너의 조상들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에 내리는 모든 재앙을 네 눈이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사자들이 왕에게 보고하니라. 아멘. 그동안 남유다는 이 악한 왕들에 의하여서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이 요시야 왕은 우상을 섬겼던 할아버지나 자신의 아버지와는 다르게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하였습니다. 또한 이 무너져가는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신축하였습니다. 이 성전의 허물어진 곳들을 보수하던 가운데 제사장 hil기야는 성전 안에서 숨겨져 있던 이 율법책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서기관 사반이 율법책을 요시야 왕 앞에 가져와서 읽었습니다. 그러자 이 말씀을 듣던 요시야는 옷을 찢습니다. 이 옷을 찢는다라는 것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이 진심과 전심으로 회개하며 나아간다라는 말입니다. 요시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그의 마음속에 넘치는 마음은 죄에 대한 아주 통렬한 슬픔이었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못한다라는 두려움이었습니다. 이 서기관 사반이 읽어준 율법을 통하여서 요시야 왕은 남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이 진노하심이 매우 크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어서 십삼 절에 요시야는 이제 그의 신하들에게 말합니다. 너희는 가서 나와 백성과 온 유다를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우리 조상들이 이 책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며 이 책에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모든 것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내리신 진노가 크도다. 이 요시야는 죄악이 가득한 남유다에게 임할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두려웠습니다. 그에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 즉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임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빠져있던 이런 영적 위기 상태를 벗어나고자 자신의 아버지의 아버지의 아버지, 조상들에게로 대대로 이어져 온 이 죄가 지금까지 이어져 온 것에 대하여서 진심으로 가슴 아파하며 이제 그 죄의 굴레를, 사슬을 끊어내고자 하나님께 말씀을 묻고자 합니다. 그래서 신하들이 여선지자 훌다를 찾아갑니다. 훌다가 이 신하들에게, 사자들에게 전해준 소식은 하나님의 두려운 진노와 심판에 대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곳과 그 거민에게 재앙을 내리되 곧 유다 왕의 읽은 책의 모든 말대로 하리니 이는 이 백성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에게 분향하며 그 손의 모든 것으로 나의 노를 진노를 격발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이곳을 향하여 발한 진노가 꺼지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셨다 합니다. 얼마나 이 남유다의 죄가 크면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직접 자신의 백성인 이 이스라엘에게 재앙을 내리시기로 결정하셨겠습니까? 십구 절 말씀을 보면 남유다는 빈터가 되고 저주를 받게 될 것이다 예언되어 있습니다. 여전히 남유다 백성들은 우상을 섬기고 있었고 무당과 점쟁이들을 통하여서 점술과 사술을 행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것에 따라 하나님은 남유다를 통하여서 남유다를 향하여서 크게 진노하셨고 그들이 심판하, 심판을 받을 것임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이 두려운 심판의 예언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이 율법을 듣고 옷을 찢으며 진심으로 회개한 요시야 왕에게만큼은 은총을 베푸십니다. 이십 절 말씀을 보면 내가 너로 너의 열조에게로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에 내리는 모든 재앙을 네가 눈으로 보지 못하리라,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악을 행하는 남유다를 향하여는 재앙을 선포하시지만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한 요시야 왕에 대해서는 평안을 주시겠다 약속하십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는 자들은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요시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신앙의 개혁을 이루고 하나님의 자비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 역시도 이 요시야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이 귀가 열려야겠습니다. 그리고 죄를 보고 마음을 찢는 회개가 우리 안에 날마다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이 나를 내려놓고 부드러워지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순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이 이 요시야처럼 또 힐기야 제사장처럼 그리고 선지자 훌다처럼 자신의 삶의 자리에서 각자의 섬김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반석 삼아 살아가는 삶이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삶을 통하여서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를 통하여서 이 땅에 더욱 아름답게 확장되어 가고 보이지 않는 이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 더 완성을 향해 앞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주님 앞에서, 주님 안에서, 그리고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율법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들음으로 이 신앙의 개혁을 이루어가는 요시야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 자신을 점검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나 자신이 먼저 이 부서진 성전을 날마다 수리해가는 이 하나님의 성전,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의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더 사랑하게 하시고 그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듣고 지킬 수 있는 지혜와 은혜를 날마다 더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들려질 때 순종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날마다 말씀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